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레위기 말씀 묵상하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이십오 장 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이 희년에는 너희가 각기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갈지라. 네 이웃에게 팔든지 네 이웃의 손에서 사거든 너희 각 사람은 그의 형제를 속이지 말라. 그 희년 후의 연수를 따라서 너는 이웃에게서 살 것이요 그도 소출을 얻을 연수를 따라서 네게 팔 것인즉 연수가 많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많이 매기고 연수가 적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적게 매길지니 곧 그가 소출의 다소를 따라서 네게 팔 것이라. 너희 각 사람은 자기 이웃을 속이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행하며 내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 안전하게 거주할 것이라. 땅은 그것의 열매를 내리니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삼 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너희가 여덟째 해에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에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다 먹으리라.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너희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할지니 만일 네 형제가 가난하여 그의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만일 그것을 물을 사람이 없고 자기가 부유하게 되어 물을 힘이 있으면 그 판 해를 계수하여 그 남은 값을 산 자에게 주고 자기의 소유지로 돌릴 것이니라. 그러나 자기가 물을 힘이 없으면 그 판 것이 희년에 이르기까지 산 자의 손에 있다가 희년에 이르러 돌아올지니 그것이 곧 그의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성벽 있는 성내의 가옥을 팔았으면 판지 만 일 년 안에는 물을 수 있나니 곧 그 기한 안에 물으려니와 일 년 안에 무르지 못하면 그 성 안의 가옥은 산자의 소유로 확정되어 대대로 영구히 그에게 속하고 희년에라도 돌려보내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성벽이 둘리지 아니한 촌락의 가옥은 나라의 전토와 같이 물러주기도 할 것이요 희년에 돌려보내기도 할 것이니라.
레위 족속의 성읍, 곧 그들의 소유의 성읍의 가옥은 레위 사람이 언제든지 무를 수 있으나 만일 레위 사람이 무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유 성읍의 판 가옥은 희년에 돌려보낼지니 이는 레위 사람의 성읍의 가옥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받은 그들의 기업이 됨이니라. 그러나 그들의 성읍 주위에 있는 들판은 그들의 영원한 소유지이니 팔지 못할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앞에 이어서 희년에 대한 구체적인 말씀입니다. 희년에 땅을 다시 원래의 주인에게 돌려주고 노예를 자유롭게 풀어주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세상적인 이유로 하나님의 것이 제한되거나 손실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땅은 하나님이 유업으로 주신 것입니다. 영원히 그의 후손들이 그 땅에서 나는 소출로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입니다. 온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유업으로 주신 것이지 사람이 주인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그 땅의 소유권을 사고 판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재정적인 이유로 땅을 팔더라도 영원한 소유권은 하나님께 있으며 하나님이 그 땅을 언약으로 주신 사람에게 있으니 희년에 다시 돌려주는 것입니다. 종에 대한 규례도 그렇죠. 하나님 앞에서 모두가 평등하고 자유한 존재로 창조하셨는데 경제적인 이유로 자유를 빼앗기고 누군가의 종이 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희년이 되면 다시 자유를 회복하여 그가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희년에 기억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함께 생각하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스스로 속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경제적인 이유로 땅을 매매해야 할 경우에 이 땅이 희년에서 멀다면 오래도록 구매자가 소유하며 소출을 얻을 수 있겠지만 희년이 가깝다면 얼마 되지 않아서 다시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하잖아요. 그러니 땅을 판매할 때에는 그런 정보를 정확하게 알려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법이고 하나님 백성들이 가져야 하는 양심입니다. 땅을 파는 사람도 정확하게 알려줘야 하는 부분이고 땅을 사는 사람도 나중에 정확한 때에 땅을 돌려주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법을 실천함에 있어서 속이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나에게 유리한 쪽으로 이야기하거나 행동하지 않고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정직하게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은혜는 넉넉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희년이 되기 전 여섯째 해에 삼 년치의 양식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사십구 년째 안식년도 일을 쉬고 오십 년째 희년에도 일을 쉬면 이 년 연속으로 쉬어야 되잖아요. 그럼 생계를 어떻게 합니까? 두려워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이 년 연속으로 쉬기 전에 삼 년치의 소출을 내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안식해도 마음이 평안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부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령만 던지시고 그 뒤는 너희가 알아서 하라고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고 합당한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것을 믿을 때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그 은혜를 믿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속이는 일이 없는가, 하나님 말씀대로 정직하게 행하는가 돌아보고 그런 하루를 살도록 결단합니다. 여러분의 다짐은 무엇입니까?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며 능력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